안녕하세요. 대한행정사입니다. 만약 음주운전에 적발되었다면 적발 이후 경찰서를 다녀왔던 아직 가지 않았든 빨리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늦으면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이 그만큼 적어집니다. 지금 연락해주세요. 여러분이 만약 피치 못할 사정으로 아파트 주차장에서 음주한 상태에서 운전하였다가 누군가의 신고로 적발이 된다면 과연 처벌이 똑같을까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많이 의뢰를 주셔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같은 경우에 필요한 꿀팁이 영상에 들어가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결론부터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파트 주차장 음주운전도 동일하게 처벌이 받게 됩니다. 물론 행정처분인 면허 취소는 해당 조건에 성립이 된다면 면허는 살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아파트마다 관리하는 특성이 다르고 지형과 생김새가 모두 다르기에 여러 요소를 잘 살펴봐야 합니다. 우선 아파트 입구의 차단기 유무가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면허가 취소 안 되는 큰 사유로는 도로교통법상 도로로 인정이 되지 않는 곳은 행정처분이 내려질 수 없기에 가능합니다. 즉 아파트 입구에 차단기가 있다면 그곳을 아무나 자유롭게 드나들 수 없기 때문에 도로로 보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래된 아파트의 경우 아파트 입구에 차단기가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한 경우에는 그곳을 관리하는 사람이 따로 있는지와 해당 지역이 법적으로 도로에 해당하는지 확인해야 하며 출입구가 하나로 이루어져 있는지도 확인해 봐야 합니다. 오래된 아파트로 차단기가 없다고 하더라도 아파트 단지 내 주차장 경우 그곳은 오직 주차장으로만 쓰이는 곳이기에 면허 취소 처분을 받지 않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경찰 조사에서 판단을 통해 처분을 받게 되기에 조사 전부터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확실하게 짚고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을 준비해야 하며 이의 제기가 필요할 경우 입증 자료와 함께 준비가 필요합니다. 아파트 주차장 음주운전이 행정처분을 무조건 받지 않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만약 밖에서 술을 먹고 직접 운전을 하여 단지 내로 들어와 주차하던 중 누군가의 신고로 경찰에 적발이 되었다면 밖에서부터 운전하여 왔기에 형사처벌과 면허 취소 모두 처벌을 받게 됩니다. 간혹 대리운전을 불러서 단지까지 들어왔고 주차만 직접 했다고 진술하면 안 되는지 물어보시는 사람들이 계시지만 경찰 조사에서 CCTV를 통해 역학조사를 실시하기 때문에 오히려 허위 진술은 더 사건을 안 좋게 흘러가게 됩니다. 따라서 밖에서부터가 아닌 정말 아파트 내에서만 운전을 한 경우에만 해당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면허를 살릴 가능성이 높다고 해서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 수치, 음주 전력, 사고 유무에 따라 형사처벌인 벌금형 또는 그 이상의 처분이 내려질 수 있기에 선처 자료를 준비해야 합니다. 처벌 기준으로는 혈중 알코올 농도 0.03%, 0.08% 미만 시 1년 이하의 징역이나 500만원 이하의 벌금, 0.08%, 0.2% 미만 시 12년 이하의 징역 또는 500천만원 이하의 벌금, 0.2% 이상 25년 이하의 징역이나 1천만 2천만원 이하의 벌금, 대인사고가 발생한 경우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에 의해 15년 이하의 징역이나 1천만 3천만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됩니다. 기준이 이렇듯 벌금 또한 간과할 수 없는 상황이기에 경찰 조사 전부터 선처 자료를 준비해야 합니다. 만약 의뢰인이 경제적인 부분으로 어려운 사정이 존재한다면 그에 대한 입증 자료도 첨부해야 하며 반성문과 지인 탄원서, 음주운전 근절 서약서 등도 함께 제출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양형 자료는 사건이 검찰로 송치되면서 검찰에서 검토 후 구형을 내리게 되는 것입니다. 보통 주차장 사건의 경우 약식기소 벌금형으로 내려질 가능성이 높지만 음주 전력이 많거나 사고가 발생한 경우 또는 짧은 기간 내에 재범이라면 재판이 열릴 수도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아파트 주차장 내 음주운전은 설명해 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요소가 각각 다른 경우가 많고 또 어떤 경우는 대리운전기사가 일부러 아파트 입구 바로 근처 도로에 내려다주고 신고하려고 기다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한행정사는 음주운전만 전문으로 업무를 진행하고 있으며 의뢰인의 각각 사정과 환경 그리고 음주단속 상황에 다 다르게 최선의 방향으로 맞춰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주운전으로 걱정이 많이 된다면 신속하게 연락해 주시길 바랍니다. 적발 이후 경찰서를 다녀왔던 아직까지 않았든 미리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늦으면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이 그만큼 적어집니다. 지금 바로 연락해 주세요.